제가 자주 쓰는 기법인데 상한가 따라잡기라고 그 상따를 합니다. 이제 구 년 약간 넘었습니다. 딱 알거든요, 이제. 아, 내가 멘탈이 안 좋구나. 리스크 관리 잘하고 손절만 잘하면은 상따만큼 편하게 버는 매매는 크게 없다고 봐요. 제가 잘하는 것만 웬만하면 하자라는 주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키움증권 김동환 대리입니다. 이제 부득이하게 뭐라도 되겠지님이 좀 출연이 어려우셔서 개인 사정으로 이렇게 매매 복귀 영상을 실제로 보내주셨어요. 실제 거래하는 영상이고 상따로 수익을 내기도 하고요. 손절을 또 어떻게 하는지 복귀가 가능한 영상을 실제로 캡처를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실제 매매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기 앞서서 상한가 따라잡기는 정말 많은 경험과 숙련이 필요한 매매예요. 그래서 절대로 이걸 보고 따라 하신다거나 이게 수익을 준다고 생각하고 거래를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뭐라도 되겠지님이 어떻게 거래를 하신지 이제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요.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영상 보시죠. 네, 첫 번째 종목으로 진매트릭스를 이제 상한가 따라잡기 거래를 하셨는데, 재료는 영국 신약개발사 백시텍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갔던 종목입니다. 네, 전날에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셔서 다음날 파는 영상인데요. 현재 지금 호가창을 확인해 보시면 매수 잔량이 지금 만 구천 개 정도가 걸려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언제든 쉽게 매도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보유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설정을 누르면은 이 체결량 조회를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금액으로 천만 원 이상만 뜨게 해놓습니다. 단주 같은 거 들어오면은 체결창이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 단주를 없애려는 목적으로 해놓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미니 체결창을 보시면 지금 매수가 지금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매수세를 보고 좀 더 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하셨다고 해요. 네, 쉽게 가야 된다고 판단을 한 상황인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이익 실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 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었는데 실제로는 더 상승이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이자마자 바로 이익 실현을 하셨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백팔십만 원 정도 진매트릭스로 수익을 내셨어요. 이제 진매트릭스 이후에 매도하고 이제 이재명 테마주로 상승을 하던 씨에스를 이제 거래를 하는 영상입니다.
지금 이십일 퍼센트로 갭상승을 해서 출발을 했고요. 당시 이제 트렌드상 이십일 퍼센트 갭 출발은 언제든지 연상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셨다고 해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절대 이유가 없는 종목을 사질 않으신다고 합니다.
제가 어떻게든 이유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게 테마로 올라가는지 뉴스로 올라가는지 이걸 알아야 되는데 가끔 이제 이유 없이 가는 애들은 아예 그냥 안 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호가창을 보시면 사천오백 원대 강한 매도 물량이 지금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사천오백 원 부근을 돌파를 하면 상한가가 갈 거라고 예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호가창 이제 뚫기 직전에 매수를 하시거든요. 자, 근데 이때 그냥 상한가를 지켜만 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 이제 매도할 준비를 하세요. 왜냐면 상한가가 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도 준비를 이렇게 항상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매도 준비를 하면서 같이 하시는 게 있는데 항상 유통 물량을 확인을 하신다고 해요. 이 주식이 지금 현재 얼마나 유통이 되고 있는지에 따라서 상한가가 풀릴지 안 풀릴지를 예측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상한가가 이제 확실히 묶였다는 걸 확인을 하시고 이제 보유를 한 채로 다음날 이제 매도를 하시는데요. 자, 전날 이제 상따를 들어간 이제 씨에스는 이제 갭상승 출발해서 매도를 했고 천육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셨고, 이제 다음 이제 또 대선 테마인 케이디랑 이제 우리 조명을 집중적으로 이제 상따를 또 하십니다. 자, 케이디를 매수 주문을 하셨다가 케이디 매수 주문을 취소하시고 우리 조명으로 이제 매수 주문을 넣으시, 넣으시는데요. 자, 이게 이유가 뭐냐면 더 강한 수급이 이제 우리 조명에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케이디를 취소하고 우리 조명을 매수를 하신 거예요. 이게 지금. 자, 근데 이때 급하게 종목을 좀 옮기시다 보니까 재료 확인이 좀 안 된 상태에서 우리 조명을 들어가세요. 근데 분명히 말씀하신 거는 재료를 무조건 확인을 한다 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거래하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브이아이에서는 언제든 주문 취소가 가능하니까 걸어놓은 다음에 바로 재료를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네, 보니까 대선 관련주로 같이 올라간 이제 우리 조명을 들어가신 거죠. 재료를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하셨습니다. 이제 브이아이에서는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이제 먼저 들어가고 나서 재료를 확인하신 거죠. 왜냐면 상한가가 갑자기 들어가는 경우에는 재료 확인할 시간이 사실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을 통해서도 상따를 하신다는 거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동시에 이제 상한가 진입하자마자 유통 물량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제 또 확실하게 상한가에 이제 잠기는지 그걸 확인을 하시는 거죠. 자, 우리 조명이 이제 다시 거래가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매수가 체결이 됐습니다. 자, 지금 상한가 부근에서 다시 거래가 다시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상한가가 풀릴 수도 있다고 판단을 하셨대요. 그래서 다시 매도 준비를 하십니다. 이제 이때도 미니 체결을 보면서 이제 매도 물량이 얼마나 쏟아지는지 즉각적으로 확인을 하십니다. 이렇게. 자, 지금 풀리긴 했는데 하락이 크지 않으면 더 들고 있겠다고 이제 판단을 하셨대요. 자, 이렇게 다시 상한가에 재도달을 해서 이제 손절은 하지 않으셨고 다시 이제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매수 체결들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보시는 거죠. 아, 이러면 상한가가 풀리겠구나 안 하겠다를 계속 가늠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묶인 걸 확인을 하시고 보유한 채로 이제 장이 마감됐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날 우리 조명이 이제 또 점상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때 바로 안 파시고 상한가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을 하셨대요. 그래서 당장 매도하진 않으셨었어요. 근데 풀리는 모습이 보이니까 또 바로 매도 준비를 하시네요. 네, 이렇게 상한가가 살짝 풀리니까 이제 또 미니 체결을 보시고 이제 팔지 말지 또 결정을 하십니다. 자, 이제 우리 조명을 이제 계속 갖고 있지 않으셔도 된다고 판단을 하신 거예요. 지금 이제 팔 준비를 하면서 다른 종목을 바로 찾으시네요. 이제 그 종목이 바로 위즈코프. 이제 위즈코프 재료를 확인을 하면서 우리 조명을 이제 같이 거래를 하시는 모습이고요. 자, 바로 우리 조명을 매도하고 바로 이제 위즈코프로 시선을 바꾸세요. 이제 자, 이렇게 실수도 나오시는데 현금 매수를 누르셔야 되는데 잘못 누르셨어요. 방금 오십 퍼센트를 잘못 누르셔서 이렇게 좀 늦게 진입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도 주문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자, 상한가에서 매수가 체결이 되네요. 진입을 하셨습니다. 자, 다시 상한가가 풀렸고요. 자, 여기서 원래 감적으로 이제 판단을 하시기에는 다시 밀어 올려야 될 타이밍이 있대요. 이걸 이제 거래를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감이 좀 생기기도 하고, 미니 체결을 보면서 어, 다시 여기서 닫아야 되는데 이상하네, 이렇게 판단을 하신 거죠. 자, 이런 경우에 손절을 바로 준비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못 밀고 이제 급락이 나오는 경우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바로 매도를 이제 준비를 하시는 거죠.
최대한 손절을 짧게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미수를 쓰는 사람은 무조건 손절을 잘해야 돼요. 손절 못하면 그냥 계좌는 순식간에 깡통 찹니다, 진짜.
특히 상따 신용미수 거래에서는 손절이 정말 중요하대요. 이걸 하지 못하면 상따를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팔긴 팔았는데 일부는 이제 남기고 이제 일부만 남은 상황이에요. 자, 남은 잔량은 다시 매도를 취소합니다. 그래서 보유를 하기로 이제 다시 결정을 하셔서, 자, 그래도 매도는 항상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때도 계속 매수 체결을 미니 체결 창으로 계속 확인을 하고 계세요. 자, 이제 더 추가적으로 매수 준비를 하십니다. 자, 이제 원래 정해진 금액이 있으신 건 아닌데 이제 상한가 따라잡기가 이제 워낙 폭발적인 매매다 보니까 비중을 좀 크게 실을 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자, 다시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마감하고요. 자, 이때도 계속 물량 체크를 하고 계세요. 왜냐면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자, 위즈코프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 도달을 한 채로 이제 또 다음 날로 이제 넘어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동시호가 때도 이제 물량이 어떻게 들어온지를 계속 체크를 하신대요. 근데 좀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모습이나 좀 물량이 확실하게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이제 바로 매도 준비를 하시는 거죠. 자, 물량들이 얼마나 들어온지를 이제 체크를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시는 건데, 동시호가 때 이렇게 바로 팔아버리십니다. 그렇게 해도 수익이 삼천팔백만 원 정도 이제 발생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남양유업으로 이제 시선을 옮기시네요.
자, 이 당시에 남양유업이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긴 한데 이제 코로나 이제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불가리스가 해서 이제 이때 거의 상한가를 갔던 때였는데 이때 이제 이 종목을 거래를 하셨네요. 자, 남양유업도 이제 계속 지켜보십니다. 상한가를 갈 것 같으니까. 자, 이제 위즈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브이아이를 걸릴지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브이아이에 걸리면 이제 바로 또 매수에 들어갈 준비를 하시는 거죠. 자, 그 사이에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보시면서 자, 위즈코프가 브이아이에 도달하자마자 바로 매수를 누르십니다. 자, 굉장히 빠른 매수를 하세요. 이게 브이아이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매수 주문을 넣으신 거거든요. 이게 조금만 늦어도 체결이 안 되고 이제 상따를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보고 계신답니다. 자, 유유제약도 보고 계시다가 어, 재료가 조금 연속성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이제 관심 종목에서 제외를 하는 상황이고요. 자, 위즈코프가 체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위즈코프까지 상한가 도달해서 다음날 이렇게 팔아서 익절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복귀 영상을 좀 같이 확인을 했는데요. 어, 상당히 확실히 이제 신용미수에다가 이제 상한가 따라잡기다 보니까 수익이 엄청나게 폭발적이에요. 근데 굉장히 사실 위험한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따라하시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뭐라도 되겠지만 어떻게 거래를 하셨는지 이제 실제 영상을 이제 참고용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예, 투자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뭐라도 되겠지님을 한 번 더 모셔서 인터뷰를 할 수 있으면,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모셔서 인터뷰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